박영순을 뜨거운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송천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선거사무원 여러분, 또 우리 캠프의 동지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적극적인 지지를 해주신 지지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여러분의 국회의원 기호 육 번 박영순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박영순! 박영순! 박영순!
여러분, 우리 선거사무원 여러분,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참 고생하셨습니다. 어, 주요 정당 일 번, 이 번도 아니고 민트색 잠바 기호 육 번을 입고서 저 박영순을 선전하시느라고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설명하기도 힘드셨을 겁니다. 왜 박영순이 기호 일 번에서 육 번이 됐는지, 파란 잠바를 입었다가 이번에는 왜 민트색 잠바를 입게 됐는지 여러분 참 어려웠을 겁니다. 또 우리 동지 여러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저도 여러 번의 선거를 치렀지만 이번처럼 몸과 마음이 힘들었던 적은 없습니다. 제가 칠 전 팔 기인데 각종 선거를 일곱 번 떨어지고 지난 사 년 전에 여덟 번 만에 당선됐어도 그때도 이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왜 힘들었을까요? 제가 삼십 년 동안 몸담고 충성하고 사랑했던 민주당에서 나와서 이 민트색 잠바를 입으려고 하니까 저조차도 그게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힘들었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더 힘든 것은 함께했던 동지들이 제가 단지 민트색을 입었다는 이유만으로 등을 돌리고 지지자들이 온갖 비난을 하고 또 평상시에 그렇게 가깝게 친분을 쌓았던 분들이 연락을 끊고 이런 상황이 닥치니까 야, 이게 정말 현실이구나. 대한민국에서 힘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구나. 사람으로부터 외면을 당하는 것이 현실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치도 인간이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는 게 정치입니다. 인간의 얼굴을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되고 예의와 염치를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는 너무 타락하고 오염됐습니다. 그런데 국민들께서 이 타락하고 오염된 정치를 심판해야 되는데 마음 둘 곳이 없습니다. 일본도 그리고 대통령도 그 처 일족도 다 범죄의 혐의를 받고 있고, 제일야당 대표는 일주일에 몇 번씩 재판정에 들락거리고, 새로 만들어진 조국혁신당 대표도 이심 판결까지 받았는데 조만간 대법원 판결이 나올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엄청나게 높은 고공 지지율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정치는 올바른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정치는 국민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정치는 국가의 지도자는 정말로 능력 있고 인격적이고 품격 있는 사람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야 되고, 그래야만 이 나라가 통합이 되고 발전이 있고 이 어려운 국제정세 속에서 우리나라가 살 길이 생긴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정치판은 개판입니다. 저는 제일야당에서 민주당에서 삼십 년을 몸담았지만 떠나올 때 미련 없이 왔습니다. 이 당은 민주정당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나오고 보니까 정말 소세력 국회의원이 다섯 명밖에 없고 지지율도 몇 프로 안 되는 이 정당에서 이 잠바를 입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후회해 본 적 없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가시밭길을 가더라도 저 박영순 칠전 팔기 끝에 당선이 됐는데 지난 사 년 동안 초심을 버리지 않고 대덕구민들께 약속한 바를 반드시 지켜야겠다, 이런 결심과 신념 아래 지금까지 왔습니다. 결단코 후회하지 않고 오직 대덕구민만을 믿고 왔습니다. 정치인은 국민을 주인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국민을 무섭게 알아야 됩니다. 저는 대덕구민이 두렵고 국민이 무섭습니다. 역사의 심판이 반드시 이 정치판에 있을 겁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 정치인이 국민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도 국민을 속이고 있고 국민의힘도 국민을 속이고 있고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도 국민을 얕잡아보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뒤늦게 초선의원이 됐지만 제가 평생을 갖고 온 신념을 지켜나가겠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더 좋겠지만 한 번 더 못해도 제 신념을 갖고 가겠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사회적 약자의 삶을 위해서 내 인생을 정치를 한다면 거기에 힘을 쏟겠다고 저는 약속하고 사 년 전에도 국민들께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난 사 년 동안 의정활동하면서 이 노선에서 단 한 치도 어긋남 없이 행동했다고 저는 박영순이 우리 대덕구 유권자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유명 정치인도 아니고 대단히 뛰어난 정치인도 아니지만 제가 이 나이를 먹고 제가 제 인격을 걸고 지켜야 하는 제 신념과 약속을 지키려고 그동안 발버둥치며 노력해왔습니다. 저 박영순, 네, <laughs> 박근 후보님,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동지 여러분, 내일 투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저 박영순이 우리 대덕구 발전과 그리고 바른 정치를 하려고 애썼다는 것을 평가해 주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이 많다면 어쩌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상식적으로 보면 지지율도 얼마 안 되고 거대 양당의 틈바구니 속에서 존재감도 없는 제사 당, 오 당, 육 당의 위치에서 어떻게 박영순이 당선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난 선거운동 기간 동안 저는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저 박영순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어떤 경우가 있더라도 다시 유권자들께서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지금 걸어왔던 그 길, 바로 그 길을 갈 것입니다. 절대 권력과 타협하지 않을 것이고 힘 있는 사람에게 아부하고 굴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 년 전 이 자리에서 제가 국회의원 선거할 때 마지막 이 자리에서 약속드렸습니다. 저 그 약속을 지키려고 단 한 치의 어긋남 없이 행동해왔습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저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낙후된 대덕구, 소외된 대덕구 발전을 위해서 정말로 발이 불이 나게 뛰어다녔습니다. 제 귀에 대덕구는 낙후됐다, 소외됐다 이 말이 너무 싫어서 대덕구 발전에 초석을 놓아야겠다, 반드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야겠다.
동료 의원들이 저한테 나무래도 나에도 불구하고 저는 각 부처의 정부 부처의 과장들까지 쫓아다녔습니다. 사무관도 만나러 다녔습니다. 같은 동료 의원들이 그랬습니다. 국회의원의 권위가 떨어지게 불러서 얘기하지 왜 정부 부처를 찾아다니냐고. 찾아다니지 않으면 일이 안 되니까, 우리 지역은 너무 마음 급하니까 대덕구 발전을 시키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제 하소연을 들어주도록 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설득을 시켜야 되니까 정부 부처 사무관까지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많은 현안 사업을 해결했고 또 많은 계획도 국가계획에 반영시켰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일해봤자 이 당내 권력투쟁에서 밀리니까 제가 비명이 돼서 비명횡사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저는 이 대덕구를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대덕구에 정치적 뼈를 묻겠다고 약속을 드리고 저를 박영순을 일꾼으로 한 번만 세워주십시오. 그렇게 제가 정말로 이 대덕구를 뚜벅뚜벅 걸어다니면서 호소하고, 그래서 대덕구민이 마지막으로 저를 선택해 주셨을 때 이 대덕구에서 반드시 우리 대덕구가 국민의, 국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대덕구를 만들겠다, 그런 각오로 지난 사 년 동안 쉬지 않고 주말, 휴일, 평일 없이 뛰었습니다. 서울, 대전, 세종 전국을 왔다 갔다 뛰어다녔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많은 일들을 해놓고 대덕구 발전의 초석을 조금 놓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계획도 국가계획에 반영시켜놨는데 책임감이 없으면 그 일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관심이 없으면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누가 거저 갖다 주지를 않습니다. 쫓아다니고 하소연하고 뭐라고 하고 매일 국회에서 막 떠들고 이렇게 해야 간신히 우리 지역의 예산을 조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사 년 동안 그렇게 해서 노력해서 제가 얻은 예산이 국비 예산이 삼천이백억 원입니다. 작다면 작을 수 있지만 우리 대전시내 국회의원 중에서 그만큼 예산 가져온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책임지고 이 대덕구 발전을 더 해야 되는데 상황이 난망하게 됐습니다. 사월 십일 날 대덕구민들께서 내일 저의 운명을 가로질 것입니다. 저는 오늘 밤 칠천 명의 자세로 지금까지 혼신의 힘을 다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떠나면 두 다리를 뻗고 잠을 잘 것입니다. 그리고 대덕구민께서 결정해 주는 대로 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결과가 나오든 이 대덕구를 사랑하고 대덕구를 이 사랑하는 이 마음과 끝까지 가지고 단 하나의 주춧돌이라도 놓기 위한 어떤 일이라도 할 것입니다. 저 박영순이 살아있는 한 제가 지키는 말씀드린 약속, 제가 분명히 세워놓은 원칙, 이거 무너뜨리지 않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아주 작은 정당, 지지율도 안 나오는 저 새로운 미래 기호 육 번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등을 지고 떠난 이 마당에 여러분이 이렇게 나와서 함께 해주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사 년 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 유세할 때는 이 일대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잠바 색깔이 바뀌니까 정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만 나왔군요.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더 강하죠? 우리가 일당백이죠? 안 그래요? 박영순을 위해서 함께 선거운동한 것에 자부심을 안 느끼십니까? 아니신가 봐요. <laughs> 존경하는 우리 선거사무원 여러분, 동지 여러분, 지지자 여러분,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태산입니다. 그러나 어찌 이걸 다 하겠습니까? 다만 한 가지, 어떤 경우에서도 앞으로의 삶을 여러분께서 절대로 부끄러운 일, 그런 일 없이 대덕구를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뚜벅뚜벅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함께 해주신 이 순간이 결코 여러분 헛된 순간이 아니었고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반드시 저 박영순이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영순! 박영순! 박영순!
여러분, 자고 나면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혹시 지난 사 년 동안 또 대덕구에서 수십 년 동안 정직하게 살아온 저 박영순을 대덕구민이 다시 한번 선택해 주신다면 여러분, 박영순의 깃발 아래에 모여서 대덕구 발전을 위해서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박영순! 박영순! 박영순!
박영순! 박영순! 박영순!
아름다운 우리나라 꿈을 꾸어라. 웃을 날이 멀지 않구나.